지금 오후 경기 2시 경기가 지금 국내 야구가 있어서 제가 또 한번 좀 픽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 185에 168 배당을 받은 지금 두산과 삼성 경기고요. 이 경기 같은 경우는 25365에 270, 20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에서 사실 지금 168 배당, 168 배당은 좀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이 경기의 경기 결과값을 떠나서 일단 3.65 배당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그런 배당이 되겠습니다. 2.64 배당 같은 경우는 좀 노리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. 가져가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담이 있는 배당이 되겠고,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정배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프렌값 1.32는 또 두산 쪽에 힘이 실리는 그런 배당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이 경기는 언더라인에 지금 두 번 정도의 유세지가 있겠지만 확실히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연휴고 이런 경기에서는 또 오버 쪽을 노리시는 게 맞다. 그런 부분을 노리시고 가시는 게 맞다고 보는 그런 배당이 되겠습니다. 언더 오버 라인 10.5 기준점으로 봤을 때 언더가 조금 더 힘이 실리는 그런 배당을 볼 수가 있겠지만 확실히 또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맞고요. 두 팀의 지금 상황을 봤을 때 두산이 지금 가을 야구를 좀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 지금 KT의 패배로 4위까지 올라간 건 그나마 조금 더 좀 안도의 한숨을 흘릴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, 일단 최원준과 황동하 모두 선발로서 투구는 나쁘지 않았어요. 둘 다. 최원준은 이번 시즌 낮 경기로 극도로 좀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전날에 두산에 지금 불펜의 소모가 좀 많았다 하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한다 하면 오늘 경기는 삼성이 조금 승기를 가져가기에는 조금 유리한 경기를 가지고 있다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. 하지만 지금 시즌 막판으로 흘러가면서 경기가 좀 박빙으로 흘러갈 수 있는 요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봤을 때 이 경기는 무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. 다음 경기 SSG와 기아 경기고요. 1.6에 193 배당을 받고 215에 375, 240 배당을 받았습니다. 272에 130 배당, 그리고 1.81에 1.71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 역시 지금 역배 쪽이 좀 힘이 실리는 배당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2승 4패로 지금 확실히 우세한 경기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승 1패 라인을 보게 되면 굉장히 박빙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네요. 이게 지금 기아 같은 경우는 지금 전날 벤자민을 공략했던 기아 타선이죠. 자, 9수에 걸린 김광현입니다. 오늘 9수에 걸린 김광현 승기를 가져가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김도현의 투구는 긴 이닝을 버티기는 분명히 힘들 거예요. 하지만 낮 경기에 은근히 강점이 좀 있기 때문에 원정 투구가 더 좋은 타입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기아 쪽에 조금 더 힘이 실리는 그런 경기가 되겠고요. 확실히 또 배당값 자체만으로 봤을 때도 역배 쪽이 좀 힘이 실리는 그런 배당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 경기는 기아 쪽의 승 라인을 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 역시 오버 쪽을 보고 가는 게 맞다고 지금 그렇게 보이는데, 정리를 하자면 승의 핸승, 역배와 프렌 쪽, 그리고 오버 라인 이렇게 노리고 가시는 게 맞다. 그렇게 보시고 가겠습니다. 다음 경기 지금 LG와 롯데, 롯데와 LG 경기고 29에 143 배당을 받았는데 335에 385에 169, 그리고 151에 2.11 배당을 받았네요. 자, 이 경기 역시 오늘 LG가 지금 조금 더 힘이 실리는 그런 배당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고, 지금 마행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. 이 경기 확실히 또 언더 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쪽이 좋아 보이는 그런 경기가 되겠고요. 지금 롯데는 지금 홈에서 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나 엔스가 지금 원정 사직에서는 또 워낙 강한 투수이기도 하고요. 전날에 지금 계속 휴식이 좀 있었다 하는 부분 엔스한테는 크게 큰 도움이 되는 그런 경기가 되겠고, 물론 또 박진이 직전 등판에서 캐투를 좀 하긴 했었어요. 하지만 이런 선발 경험이 적은 투수가 호투를 하고 난 다음에 다음 등판에서는 또 부진하는 모습을 꽤나 많이 보여주고 있다. 그런 대표적인 선수가 최근에 이상규 선수였죠. 선발에서는 분명히 또 엔스가 분명히 앞서 있다 하는 부분을 보게 된다면 이 경기는 역시나 LG 쪽의 승 라인을 보시는 게 맞고, 승의 핸승의 오버까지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다음 경기 지금 NC와 한화 경기 같은 경우 171, 181, 230에 370에 25 배당을 받았고 2.97에 1.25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 역시나 지금 역배 쪽에 힘이 실리는 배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NC하고 한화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NC가 지금 최근 연패에서 탈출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 한화는 거의 가을 야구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죠. 남은 건 뭐 자존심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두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모두 좀 호투를 기대하기는 절대로 좀 무리한 부분이 있고, 이재학이 지금 낮 경기에서 극도로 약점을 보여주는 반면에 바리아는 유일한 강점이 낮 경기에서 조금 더 강하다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경기는 역시나 지금 한화가 고춧가루를 팍팍 뿌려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일단 역배 한화 쪽 역배를 보고 프렌 값 그리고 언더 오버는 이 경기 역시 오버 쪽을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. 정리를 해드린다면 역배와 프렌 쪽 오버 쪽까지 한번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키움과 KT 경기고 2.29에 1.43 배당을 받았는데 역시 정배 라인으로 흘러가는 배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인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배당이 되겠습니다. 148에 2.27 배당, 2.17 배당인데 1.48 배당에 조금 희망이 있어 보인다고 싶겠지만 이 경기 역시나 지금 마인까지 노려보실 수 있는 그런 배당 구조가 되겠어요. 이 경기는 쉽게 KT의 승 N승 그리고 언더오버 라인은 이 경기 같은 경우도 역시나 또 오버 쪽 한번 노려보고 가시는 건 나쁘지 않다. 그렇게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 야구 4경기입니까? 이렇게 한번 더 설명을 쭉 드렸고요. 5경기네요. 5경기 모두 다 이제 설명을 좀 드렸는 것 같은데 오후에 2시에 경기 시작하니까 선택 한번 잘 하셔서 또 좋은 베팅 라인 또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20분 뒤에 픽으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건승입니다.